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디 장미원이죠?
대현산 장미원에 왔습니다.
네, 와봤습니다. 짜잔. 좀 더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공짜네.
Hi.
하이요.
와우. 이게 근데 어떻게 보는 걸까?
기분 내키는 대로 보면 되는 거 아니야?
딴, 따단. 따다따단.
이건 여기 쉼터야 그냥.
쉼터가 너무 뜨거운데? 저기 해먹도 있네.
그러니까 해먹 즉시 가보시죠.
해먹 즉시. 해먹 즉시. 어때? <laughs> 이런, 좀 새 건가? 아니네?
그리고 이거 남들도 쓰는 거니까 신발 벗고. 아, 야무지게. 아,
너무 거대하지 않나요?
어우 편하다. 아, 한 2시간만 자고 싶네.
여기가 단 줄 알았는데, 저기에 다 있어.
여기 이렇게 길 쭉 해놨나 보네.
와우, 대박이다. 엄청 넓은데?
저희 그래 돗자리 가져오셔가지고 저거.
그러면 여기 위에를 한번 보고 내려가 보자.
커피 한 잔. 그러자. 응? 이건 상체만 찍어야 되겠다. 왜냐면 장미가 안 나와. 하나, 둘. 이렇게 해가지고 자식이 자식아 하면서.
베티도. 베티도.
그래, 저게 진짜지 저거.
근데 나는 요거 좋아해, 요거. 옛날에 선물로 받은 적 있는데, 이벤트.
얘는 뭐야? 누가 선물로 장미를 줘?
근데 이게 뭐라고 하지?
나도 아직 못 줘봤는데.
식어도? 뭐라고 해야 되지?
시들어도?
시들어도 예쁘더라고.
그러니까 꽃이 말라도 이렇게 이쁘다는 거지.
약간, 마더스데이라는 거구나.
이게 저거 파더스고 이건 마더스.
그냥 마더스.
아, 미니 품종이래.
너무 예쁘지 않아요?
덥네요, 여러분들.
진짜 덥네요.
오늘 최고 기온 26도, 최저 기온 13도.
20,
그리고 여긴 대현산입니다.
재채기가 나, 재채기가.
장미원. 올 때 성북 02번. 너무 좋아. 이 시원함. 얼마만이야? 02번 버스를 탔는데요. 그 올라오는 과정을 좀 찍을걸.
근데 이것도 마더스데이인데?
여기 똑같아. 설명은 붉은 계통의 대표 미니종으로 작은 꽃이 무리지어 계속 핀다 라고 합니다.
짜잔, 옛날에 이렇게 찍은 적이 있었.
그거 내가 찍었잖아. 이거 편집 방법을 알려주겠습니다 하면서 하늘 보면서 이렇게
<laughs> 그랬었.
인트로 찍으면서.
<laughs>
그리고 나중에 음성도 익혀보자.
뭐라고?
이거 말한 거 그대로.
엥?
편집 실력을 늘려보는 거지.
산책로.
쓰다.
독서다. 좋네. 잘 되어 있네. 이렇게 예쁘게. 사람이 너무 없어서 추천, 추천.
여유 있게.
그죠? 장미도 보고.
단지 한 가지 단점은 장미의 종류가 조금 제한적이다.
아,
그리고 무조건 일단 마더스데이를 갖다 붙여놓는다. 엘비스.
엘비스.
근데 얘는 엘리나.
화려하구만. 엘비스와 엘리나. 알 수가 없다. 우와, 여기 노란색 핑크가 같이 있어.
나도 찍어야지. 뭐 먹는다고?
나 감성 에이드? 에이도랑 아메리카노. 이거 뭐야? 토마토야? 말린 거?
이거 청 말린 거 안에 저 으깬 커피.
쪽쪽쪽쪽. 밥 먹으러 갑니다. 왕십리 밥 먹으러 간다고.
먹으러 밥 먹으러 가. 술집으로 밥 먹으러 가.
쌀이 너무 좋은걸요? 짠! 유자 하이볼이랑 맥주, 생맥주 시켰었어?
김맥주.
몰랐네.
김맥주. 서로 대놓고 찍는 거.
술집.
미나리 향 봐라.
아, 냄새 미쳤어. 토마토 치즈 밥전?
밥전.
맛있겠다. 냄새 진짜 대박이다. 어때요? 뜨겁지?
내가 시간이에요. 간만에 보다.
오랜만이다, 진짜.
진짜 간만에 보다.
집에 갈 시간이에요.
시간이에요. 요.
안녕.